A값.
네네.
A값 몇이니?
육.
육이죠? 자, 일단 이 사실을 통해서 한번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얘 아래로 볼록이죠. 맞죠? 아래로 볼록인데, 자, 축이 x는 거기 뭐라고 해요? 마삼?
네.
자, 봐봐. 얘들아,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면 마이너스 삼 점 오죠? 자, 얘보다 가까워 멀어? 아, 얘보다래. 거기 <laughs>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 가까워 멀어요?
뭐가요?
그러니까 최대치도 하려면 x 범위가 이렇게 나오잖아.
가까워요.
네.
마이너스 삼 기준으로 얘가 더 가깝고 얘가,
가까워요.
어,
얘가 더 가깝죠? 맞죠? 그럼 얘가 마이너스 삼 점 오. 그 다음에 여기가 좀 더 멀겠네. 얘가 마이너스 일 점 오. 이때 최대하고 최소의 차를 구하려죠. 너네 그리고 이거 조심해야 돼. 차라는 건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뭐 하는 거죠?
뺀 거요.
빼요.
빼는 거죠. 맞죠? 어, 자, 그럼 여기서 이걸 빼야 돼. 아시겠죠? 자, 이제 마이너스 일 점 오 넣어보자. 근데 소수 넣지 말고요. 그냥 분수 넣으세요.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니까. 자, 저기다 넣어보자. 잘 봐. 넣어봐. 사분의 구. 마이너스 이분의 삼는 몇이냐? 마이너스 구?
네.
그 다음에 플러스 b 빼기. 자, 최소는 마삼 넣어야 되죠? 구 빼기 십팔 플러스 b 됐나요?
네.
자, 그럼 얘 정리하면 마군대에 만나니까 플러스 구, 얘는 마이너스 b. 지금 맞아요?
네.
어. 넘어갈게요. 됐어? <clears throat>